목사님처럼 목숨 걸고 진실을 파헤쳐서 폭로하고 이것이 가진 문제점들을 계속 국민들에게 알렸는데도 이것이 분위기가 활활 타올라서 심판하자, 그 다음에 사법 처리하자 이쪽으로 가지 못하는 이런 상황을 직접 경험하면서 좀 좌절감이나 이런 걸 좀 느끼지 않습니까?
좌절 정도가 아니고 사실 뭐 거의 뭐 서울품, 요즘 서울품 속에서 저는 외롭게 투쟁하고 있습니다. 보면 지금 제가 지금 요즘 관여하고 있는 서울의 소리, 그 다음에 뉴 탐사, 열린 공간, 이런 탐사 전문 대한 미디어들이 열심히 현 정권에 대한 그런 부정부패를 캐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러나 대한 언론들만 이렇지 기존의 주류 언론들은 그런 일을 아예 하지를 않아요. 시도 자체를 안 합니다. 그러면 시도 자체를 안 했다 할지라도 이런 여러 탐사 매체들이 내놓은 이런 정권의 위험한 이런 부정부패가 드러나면 이것이 어떤 연계점을 갖고 보도가 되고 이것이 문제가 되고 이게 이슈화되고 해야 되는데 전혀 그런 게 작동이 되지 않고 그냥 숨죽이고 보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지금 보십시오. 대통령의 장모이신 최은순 여사가 지금 교도소에 가 있는데 여러 가지 죄목이 있지만 잔고 증명서가 많이 그게 이제 이유이지 않습니까?
예.
근데 그분의 동거남이고 대통령의 장인이고 또 최은순 씨의 사업 파트너이자 동거남인 김충식 씨가 얼마의 잔고 증명서를 가지고 있느냐 하면 정말 숫자적으로도 부르기도 힘들 정도 동그라미가 하도 많아가지고 일경 3143조 900억 원이라고 하는 그 잔고증명서가 집무실 책상에서 발견이 됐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걸 문제시해도 어느 주류 언론 하나 그걸 받아서 문제하고 이슈화하지 않고 지금 가만히 있습니다. 가만히 있는데 이 정도라면 이 대통령의 장인 어른이 이런 은행 잔고증명서를 정체불명의 이 거액 정도가 아니라 여러 나라, 아시아의 여러 나라의 몇 년치 예산이 될 만한 이런 잔고증명서의 액수가 있다면 이건 온 나라가 발칵 뒤집혀야 됩니다. 그리고 그분 자체가 벌써 여러 번에 걸쳐서 얘기를 했잖아요. 사우디아라비아와 대한민국이 부산 엑스포 이거를 유치할 때 우리가 일부러 져준 거다. 대한민국이 일부러 져준 거니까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지 말어 라고 하는 게 언더커버 몰래카메라에 잡혔지 않습니까? 그러면 저는 이렇게 유추해 봅니다.
빈살만 사우디 왕세자가 한남동 대통령 관저를 첫 방문을 했습니다. 관저의 리모델링 공사가 끝나고 입주가 끝나고 해외에서 가장 첫 손님으로 그분이 방문을 했는데, 저는 그 방문한 그날 오찬을 할 때 이미 사우디아라비아와 대한민국이 서로 져주기로 미리 밀약을 하고 암약적으로 거래가 되지 않았을까? 그렇지 않고서야 이렇게 많은 대기업 총수들을 데리고 수백억을 투자하면서 수십 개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유치를 위해서 일했는데 대통령의 장인이라는 사람은 우리나라가 일부러 젖었다는 말을 하고 그 어마어마한 이런 천문학적인 은행 잔고 증명서를 가지고 있다. 그러면 이것 자체만으로도 이거는 소설도 이런 소설이 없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팩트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모든 조중동이나 지상파 방송들이 잠잠하다는 것은 얼마나 이 검찰 권력, 이 현 정권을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고 또 같은 배를 탄 측면 지원을 하고 정권을 동조하고 있는 언론이 아니라면 이런 반응을 보일 수가 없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통탄스럽고, 그리고 제 사건만 해도 그래요. 제가 단순하게 디올백 준 것만이 사건이 아니지 않습니까? 그 앞전에 180만 원 상당의 샤넬 화장품과 향수가 들어갔고, 또 제가 접견하는 날 복도에서 여러 사람이 또 제 다음 접견자가 선물을 들고 들어가는 장면도 포착이 돼서 폭로가 됐고, 그리고 한남동 관저에 그 23일 날, 11월 23일 날 한남동 관저에 오전 11시 반경에 그 관저 문이 활짝 열리면서 백석대학교 설립자가 보낸 고급 1,000만 원 상당의 소나무 분재가 들어가는 게 목격이 되고 촬영이 돼가지고 그것이 뉴탐사에서 보도되고 저도 문제 삼았는데, 이 디올백 사건 특검이 벌어진다면 제가 준 디올백 사건뿐만 아니라 그 무렵에 있었던 선물과 뇌물이 주어진 사건, 한남동 공관으로 관저로 이사 가서도 받았던 선물까지 취급이 돼야 되고, 또 더 중요한 것은 아직 공소시효는 안 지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윤석열 지검장, 검찰총장 이런 고위직에 있기 전에 그 앞전에 일반 간부 시절에, 검찰 간부 시절에도 김건희 여사가 130개 업체로부터 협찬과 후원의 명목으로 그렇게 돈을 받았잖아요. 그리고 중앙지검장과 검찰총장을 넘어가는 그 시점에는 23개 업체로부터 그렇게 받았고, 그러면 이 김건희 디올백 특검이라고 하는 명칭 아래 검사 간부 시절에 받았던 뇌물과 이런 것들, 그 다음에 제 디올백 사건, 한남동 관저로 갔던 이런 선물과 뇌물성 이런 것들, 이런 거를 국민들이 알 수 있도록 알 권리를 충족해 줘야 됨에도 불구하고 언론들이 그런 걸 안 하니까, 모두가 잠자고 있으니까 미국과 한국을 왔다 갔다 하는 재미교포인 제가, 기자도 아닌 제가 그 제 눈에도 그게 보이니까 제가 이렇게 언더커버 형식으로 위험을 무릅쓰고 공익제보를 했는데 이것을 그냥 피해자 코스프레로 계속 밀고 나가면서 저를 그냥 그래도 해명이 안 되니까 저를 종북이다, 또 뭐 빨갱이다, 간첩이다, 또 가짜 목사다, 사이비다, 이단이다 이런 명목으로 자꾸 이제 물타기를 하는 걸 볼 때 지금 저는 김건희 윤석열의 문제가 아니라 이 시대를 살고 있는 모든 지성인들의 문제고 김건희 윤석열 두 부부의 문제가 아니라 언론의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네.
자, 이 말씀을 이제 들어보면 우리가 지금 정말 눈과 귀를 아예 닫고 있느냐, 그리고 입이 열려 있지만 말하지 않느냐. 그런데 우리는 진실을 얘기하지만 포획이 되어서 아무런 반발을 못하고 있다. 이제 이런 걸 들으면 좀 절망스럽기도 하고요. 조금 전에 이제 다른 사람들이 다 얘기하지 않더라도 우리 최재영 목사께서 하셨던 말씀, 김충식 회장과 관련된 이야기, 저도 그 열린공감TV를 보면서 와, 충격적이다. 그래서 숫자가 워낙 크기 때문에 아, 설마 그렇겠냐고 하지만 실제로 사우디아라비아에 새로운 사업을 하러 간 한국 대기업 재벌 쪽에 있는 사람들이 다 이 사람 통해서 했다는 이런 것들은 수사가 아니라 정말로 이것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뭔가 국민들에게 알려줘야 하는데 전혀 그런 것이 없고 언론도 취재도 하지 않는다. 이렇게 돼버리면 이 정권이 유지되는 최후의 순간까지 아무것도 밝힐 수 없다. 이 정권과 관련해서는. 이렇게 우리가 결론을 내야 됩니까?
그래야 될 것 같은데요. 전 사실 이제 지금 말씀하신 내용은 처음 들었어요.
예, 예.
저는 그 내용은 지금 처음 들었는데,
처음 들으셨다고요?
그러면 이미 몇 개월 전부터 이 내용을 상세하게 취재해서 김충식 회장을, 예.
아, 뉴스 토마토에서 한 번도 저기 다룬 적이 없습니까?
그 일경 뭐 3100,
네, 3143조 900억.
네, 일경 3143조 900억 얘기는 제가 처음 들었어요.
네. 네네네.
그런 내용의 얘기는 어떠한 언론에서도 다루지를 않아요.
그쪽 부분은 뭐 은행 잔고증명서 전문인가 봐요. 그쪽은.
그러니까 워낙 그 내용이 크고 비현실적인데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상상 초월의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제 잔잔한 거 안 한다는 거예요.
너무 크고 비현실적이라서 그래요, 사실은. 예.
크고 굵고.
적어도 사우디아라비아라고 하는 이 부호 국가는 그 정도 은행 잔고증명서가 발급이 될 수 있는 충분한 요건은 되고, 그 다음에 대통령의 장인이 직접 사우디아라비아에 벌려놓은 이런 여러 가지 비즈니스 사업과 관련된 거, 그 다음에 부산 엑스포를 일부러 젖었다고 하는 이 카르텔만 봐도 냄새가 나도 이건 보통 냄새가 나는 게 아닙니다. 그러면 그 2만 명의 기자가 있다고 그래요. 나는 카운트는 정확하게 안 해봤지만 대한민국의 신문방송, 인터넷 언론 매체 대한까지 그러면 2만 명의 기자가 있는데 이게 재미교포 차지까지 올 정도로 잠을 자고 있다는 자체가 나는 너무나 신기한 겁니다. 이게 어떻게 내 차지까지 옵니까? 날고 뛰는 기자들이 이렇게 전국에 지금 깔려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까?
일단 저는 일단 처음 들었고, 두 번째는 너무 비현실적인 숫자예요, 솔직히.
네.
그리고 정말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? <laughs> 솔직히 대한민국이 21세기 대한민국이 과연 이렇게까지 엉터리,
지금까지 폭로된 건 다 비현실적이었지 현실적이었습니까?
그러니까 너무 엉터리여서 솔직히 조금 너무 와닿지가 않는데, 지금 이렇게 따지자면은 무슨 이게 지금 1950년대 대한민국에 그 옛날에 이철희
예.
장영자 이철.
장영자 사건에서 무슨 어음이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
예.
그거보다 더하다니까요, 지금.
헬소리 했을 때에 우리 사람들이 순진하게 속아 넘어가던 그 타임인지 뭔지.
내가 볼 때는. 지금 2005년도, 6년도쯤에 그 최은순 일가족이 그 미시령 휴게소를 운영했지 않습니까? 그 터널이 생기면서 이제 그 휴게소를 철수하고 보상받고 철수했는데 그때 법인 이사가 최은순 그리고 오빠 김진우, 김건희, 또 남동생 김진한, 언니 김지영, 형부 유병규 이런 인물들이 이사로 등재가 돼 있었고 그 법인 대표는 최은순이었습니다. 그런데 세월이 흘러서 20년의 세월이 흘러서 지금 윤석열 정권 하에 대통령실이 생기고 거기 비선 실세들이 그 사람들이 다 지금 작동이 되고 있는 게 드러나지 않습니까? 대통령의 장인 김충식 씨. 이게 어떻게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분란이 나고 거론이 되고 있습니까? 김건희 여사도 그렇고 오빠 김진우도 당선되자마자 이 유흥가에 앉아가지고 분단위로 건축업자를 만났다는 제보가 속속들이 들어와가지고 취재가 되고 보도가 됐지 않습니까? 이런 거를 지금 제2부속실도 없어지고 특별감찰실도 없어지고 또 민정수석실도 없어지는 없앤 거죠, 의도적으로. 유세 때부터 그때 공약에서부터 그걸 없앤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일부러 없애고 그 없앤 사각지대를 이용해가지고 마음대로 이렇게 국정을 농단하고 인사청탁하고 이권 개입을 하는 이런 상황에서 제가 이렇게 터뜨렸던 그 디올백 사건도 그런 사각지대에서 국민들의 알 권리란 공공의 재로서 국민의 알 권리는 저 같은 그 언더커버 방식이 아니면 도저히 알 길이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그렇게 시도를 했던 건데 그래서 국민들이 다 알지 않았습니까? 아, 여사가 저런 태도와 복장으로 사람들을 적혀나는구나. 아, 여사는 저렇게 주는 대로 최 목사가 무려 6가지, 향수까지 7가지 선물을 주는 걸 다 받았구나. 또 최 목사 다음에 적겨자들로부터 또 막 이렇게 받는구나. 한남동 관저로 가서도 받는구나. 이런 거를 알게 됐지 않습니까? 이런 걸 보고도 레거시 미디어들이 이렇게 눈을 감고 귀를 막고 행동을 멈추고 있다면 대한민국은 비전이 없고 국회의원 선거 아무리 해봐야 별 차도가 없을 것 같아요. 제가.
저는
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. 대세는 유튜브, 그중에서 스픽스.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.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.